안녕하십니까, 벤츠 공식 딜러 이현준 대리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cle450 쿠페 모델입니다. CLE 같은 경우는 지금 이번 연도에 출시한 모델이고 C 쿠페와 E 쿠페, C 까브리와 E 까브리를 이제 합쳐서 나온 모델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지금 쿠페 같은 경우는 지금 이번 연도 초에 이제 출시가 되었고, 까브리가 이제 6월 이번 달에 이제 출시가 됐죠. 지금 보여드릴 차량은 450 모델의 차량이에요. 그래서 간략하게 좀 설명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가격은 9,600만 원인 차량입니다. 그리고 지금 전면부부터 좀 설명을 도와드리면 이렇게 벤츠 로고의 그릴 모양이 이제 바뀐 모양이죠. 그래서 이 모양이 지금 들어가 있는 게 가장 큰 특징이고요. 그리고 디지털 라이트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S클래스에 들어가 있는 이제 고급스러운 디지털 라이트가 들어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지금 AMG body kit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스포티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게 특징입니다. 파워돔 보닛이 이제 조금 더 볼륨감이 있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더 주고 이제 스포티한 느낌을 더 많이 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CLE 같은 경우는 롱 노즈, 이제 앞쪽이 좀 굉장히 긴 차량입니다. 그래서 디자인 쪽으로도 굉장히 멋있는 차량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휠 같은 경우는 20인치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디자인적으로도 이제 마차휠과 비슷한 스포티한 느낌을 줍니다. 옆모습 같은 경우가 이제 쿠페의 가장 멋스러운 이제 디자인인데요. 이제 전장 같은 경우는 4850, 이제 전폭은 1860, 전고는 1420이라는 길이를 자랑합니다. C쿠페 보다는 훨씬 더 길어졌고 E쿠페랑 거의 똑같은 사이즈, 굉장히 큰 사이즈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쿠페 차량은 이제 단연코 이런 C pillar 부분에 휘어지는 모습이죠. 굉장히 디자인적으로도 멋스러운 것 같습니다. 지금 저희 쿠페, GLC 쿠페와도 동일한 이렇게 디자인 뒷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쪽 이런 디테일 부분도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트렁크 용량은 420리터라는 이제 용량을 자랑합니다. 쿠페 모델이기 때문에 조금 트렁크는 좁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지금 수납을 해도 충분히 여유 있는 수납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실내에 들어와 봤는데요. 이제 실내는 이제 바로 보이는 이제 신형 핸들, 저희 새롭게 바뀐 신형 핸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S클래스의 동일한 이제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으면서 이제 MBUX 3세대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런 반응들이 굉장히 빠릅니다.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바뀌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송풍구 ambient 모양도 이제 고급스러운 분위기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추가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이런 지금 패턴 모양 같은 경우도 이제 저희 마이바흐에 들어가는 이런 패턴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이제 옆쪽 버튼 같은 경우는 뭐 통풍이랑 열선 시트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부메스터 사운드, 뭐 시트 조절하는 버튼, 그리고 문 열고 닫고 하는 버튼, 사이드 미러, 윈도우 조절하는 버튼, 트렁크 조절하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컵 홀더라든지 이제 신형 케이스, 신형 키 들어가 있고 무선 이제 충전 들어가 있고요. 실내 공간 깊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한번 조금 보여드릴게요. 벤츠 하면은 실내죠. 네, 쿠페 같은 경우 뒷자리가 조금 좁지 않나 라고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이쪽에 가죽 레버, 고급스러운 가죽 레버를 당기시면은 이제 안쪽에 이렇게 패턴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고요. 지금 450 모델은 이제 나파 가죽 시트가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소재도 좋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그 뒷자리도 성인 남성이 충분히 앉으실 수 있는 크기입니다. 네, 이렇게 CLE450 4MATIC 쿠페 모델을 보여드려 봤는데 이 차에 대한 뭐 정보가 조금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꼭 부탁드리고 저에게도 꼭 문의 주시면 좋은 프로모션과 함께 혜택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이현준 대리였습니다.